여러분 반갑습니다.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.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? 서산청년회의소 회장단 그리고 감사 이취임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동안 우리 서산청년회의소를 훌륭하게 이끄시다가 오늘 이임하시는 조항효 회장님 그리고 임원진 여러분께 그동안 수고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아, 또한 새롭게 중책을 맡은 이윤규 회장님 그리고 신임 임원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 축하의 박수를 보냅니다. 아, 오늘 뜻깊은 자리에 저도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만은 일정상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아쉬우면서도 또 미안한 마음 전합니다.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우리 서산청년회의소는 오십삼 년의 빛나는 역사를 가지고 있죠. 그리고 또 전통을 이어오면서 우리 지역 발전에 기여해 왔습니다. 우리 지역에 의식 있는 청년들이 모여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수많은 봉사와 또 헌신의 씨앗을 뿌려주셨습니다. 청년의 힘은 정말 아름답고 위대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젊음과 패기로 시련에 굴하지 않고 도전에 당당히 맞서면서 새 시대를 열어가기 때문입니다. 시대를 바꾸는 힘은 결코 먼 곳에 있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 서산의 밝은 미래를 이끄는 힘이자 그리고 원동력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해뜨는 서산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서산청년회의소가 먼저 앞장서 주시고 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취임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